저희가 지원하는 게 임대료를 지원하고 그리고 장비 임차료를 지원해요. 교육을 좀 저희 가서 받고 싶어요. 그러면 교육비를 지원해줘요. 근데 그 모든 게 예산이 일 인당 한 백이십만 원 정도 한도 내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창업을 지원하는데 뭐 실제로 서울시에서 서울시 한 스물다섯 개 자치구가 있는데 그 중에 일 호 자치구 문화재단이에요. 공간을 만들고 예술단체나 예술가들이 활동하게 되는 이제 그런 쪽 지원이 대한민국의 전체적인 문화예술의 약간 시작이었다면, 구 단위에서 출연한 문화재단이 공연장만 잘 운영하는 게 지역의 문화예술을 활성화시키고 지역 주민들에게 문화적 혜택을 주는 데 이제 한계가 있다라는 게 좀 느껴졌던 거죠. 그러면서 이천십이 년도 그 앞뒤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시작된 거죠. 공연장 중심이었다면 이후로는 공연장을 넘어서서 지역의 전반적인 걸 다 챙기는 상황입니다. 중구민의 생활을 좀 변화시키는 데 사업을 집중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충무아트센터도 메이저급 뮤지컬을 유치하고 하는 것도 잘하는 거지만, 중구민이 충무아트센터에 그 뮤지컬 십만 원, 이십만 원 주고 사서 보는 주민이 얼마나 될까라는 거에 대한 고민이 시작됐고, 그러면 이제 지역 문화에 굉장히 힘을 쓰자라고 하면서 이천십구 년도에 지역문화본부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극장을 넘어서서 주민의 그 삶 속으로 문화예술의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했고, 거기에 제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중구문화재단의 지역문화본부장으로 이제 본부가 생기면서 제가 본부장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재단의 지역문화사업 그리고 지역예술사업들을 시작하게 됐고, 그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역문화본부가 만들어지고 사업을 시작하면서 또 중구의 여러 다양한 주체들과 그 현장들을 만나면서 조직도 계속 거기에 이제 생물처럼 진화해 나가고 있는 상태고요. 도심 쪽을 먼저 말씀드리면 을지로하고 충무로 쪽을 먼저 좀 신경 쓰고 있어요. 근데 현재 을지로에는 굉장히 중요한 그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명 요즘 힙지로라고도 하죠. 그래서 엠지 세대가 그쪽을 모이면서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십, 삼십 대가 들어오고 이십, 삼십 대의 미술가들, 시각예술 베이스의 다양한 영상과 뭐, 어, 조각가, 미술 이런 씬들이 굉장히 몰려, 몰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을지로에 모여드는 엠지 세대의 청년 작가들, 그리고 기획자들, 갤러리 운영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분들을 저희가 주목하면서 최근에 저희가 을지로에 한 두세 개의 프로젝트를 진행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을지 아트페어라고 일반 시민들이 작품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작가들도 일반 시민들에게 작품을 판매하는 것을 좀 제공하자, 그런 어떤 플랫폼과 계기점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그런 취지에 참여하는, 그 공감하는 작가들을 모아서 을지 아트페어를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을지로에 저희도 공간을 임대해서 을지 아트센터라는 것을 작년에 이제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런 작가들의 의미 있는 작업들을 전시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또 선배 작가가 후배 작가를 멘토하면서 그 길을 또 열어주는 그런 전시도 하고, 을지로 삼, 사가 쪽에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는, 또 갤러리형 카페를 예술 공간을 운영하고 있는 공간들과 함께 다 네트워킹해서 공동 종합 전시를 이제 올해 또 처음으로 했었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을지 판타지아라는 사업을 해요. 어, 그건 뭐냐면 을지로에 있는 골목골목에 다양한 미디어, 사운드, 스트리트 퍼포먼스나 특정 공간 예술 행위를 하는 걸 했어요. 그래서 이곳을 청년들의 예술 씬으로 좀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그 골목골목 어, 예술로서 채우는 그 예술적 이야기로 그 시간을 좀 대체하는 이제 그런 것을 좀 해보자라고 해서 을지 판타지아라는 사업을 합니다. 어, 올해 이제 하나 더 추가되는 게 을지 리빙 페어를 올해 또 시작을 해요. 아까 말씀드린 을지로에 있는 기존 생태계, 가구, 조명, 타일, 도기, 인쇄 어, 이런 쪽과 연계해서 저희가 예술가들과 함께 연계해서 쉽게 말해서 이케아의 스타일룸을 만드는 거예요. 여기 각자 가게에서 그냥 조명 따로 팔고 뭐 의자 따로 팔고 한다면 그걸 저희가 작가들하고 같이 모아서 방을 꾸미는 거죠. 화장실 꾸미고 아이방도 꾸미고 작업실도 꾸미고 오피스룸도 꾸미고, 그래서 꾸며서 사람들이 거기 와서 바로 큐알코드로 찍어서 이케아처럼 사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작업을 올해 저희가 새로 또 시작합니다. 그 을지로는 저희가 뭐 을지로의 역사성을 가지고 했다기보다는 을지로는 지금 이미 벌어지고 있는 현상이고 그것을 저희가 대응하기 위해서 한다면, 충무로는 지나간 듯한 느낌을 다시 이제 재생을 시켜야 되는 숙제가 남아 있는데, 그래서 미디어 쪽이나 영상 이쪽을 충무로에 저희가 하기 위해서 충무로 영화제를 저희가 다시 재편을 했어요. 충무로 영화제를 실제로 충무로의 활성화와 영화 생태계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영화 관계자들을 다 만나고 다녔어요. 그 프로덕션을 지원하는 창작 공간을 장충동에 다섯 개 프로덕션 정도를 이제 입주해서 거기서 할 수 있도록 무상으로 저희가 공간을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두 번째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충무로 영화제를 이제 감독 주관 영화제로 저희가 좀 컨셉을 일차적으로 잡았어요. 영화 감독 조합이 활발하게 영화 감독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조합이기 때문에 저희가 판을 깔아주고 그분들이 기획하게끔, 그래서 이제 Directors Week라고 작년에 처음으로 시도를 했고, 감독들 열 명을 선정해서 그들이 원하는 작품을 이제 촬영하게끔 단편으로, 그럼 그걸 모아서 또 저희가 이제 시상도 하고 그걸 모아서 그 스토리를 이어나가게끔, 충무로 영화제를 그러니까 공공의 리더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영화 생태계가 스스로가 필요한 영화제를 만들어 가게끔 하는 게 이제 저희 방향입니다. 이제 생활권으로 넘어오면 크게는 세 가지가 있어요. 그게 하나가 이제 생활문화 사업이 있고, 예술교육 사업이 있고, 도서관 사업이 있습니다. 생활문화 사업은 음, 국민은 누구나 이제 문화예술을 향유하고 누리고 주체로서 활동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그것이 집약되는 게 생활문화 사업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활문화 사업이라고 했을 때 생각드는 건 말 그대로 동아리 활동이거든요. 이게 약간 흐름이 좀 크게 바뀌고 있어요. 기능형 동아리에서 취향 취미형 살롱으로 바뀌고 있어요. 일단 쉽게 말해서 기능형 동아리라면 우리가 기타 치고 싶다, 뭐 그림 그리고 싶다, 뭐 나도 한번 영화 찍고 싶다, 뭐 나 춤추고 싶다, 이런 예술 기능을 연마해야 되는 거죠. 여행, 힐링, 어, 내가 돈을 얼마 못 벌지만 내 삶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여유 있고 싶다. 내가 돈은 없지만 요만큼이라도 내가 사고 싶은 것을 사고 싶다. 이런 약간의 그 사회적 문화가 좀 바뀌면서 젊은 세대, 특히 엠지 세대, 그리고 뭐 이거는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약간 자기의 취향과 취미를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고 싶고 교류하고 싶은 게 많아진 거죠. 소셜 어, 기반의 그런 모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게 요즘 흐름이고, 이제 생활문화 사업도 그 흐름으로 전환되고 있어요. 그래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실질적으로 내 삶을 윤택하게 하거나 내 삶을 조금 여유 있게 하는 방식이 예술적 그 기능형만 있는 게 아니다. 삶의 다양한 음, 부분에서 있기 때문에 그러한 모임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고, 그래서 생활문화 사업이라는 것은 그러한 모임들을 모이게 하고, 그 살롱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모이게 하고 그 모임이 활성화되도록 지원해주고 도와주는 거예요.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모일 수 있는 공간을 지원하거나, 또 모였을 때 약간 이런 거 배우고 싶다라고 할 때 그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연결해서 제공하거나, 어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하나는 이제 예술 교육 사업입니다. 기능형 쪽이 좀 많죠. 그래서 장르형, 뭐 미술, 음악, 뭐 우리 여기 정화에 대해서 하듯이 그것이 이제 주민들이 배울 수 있는 그걸 하는데, 그러니까 아동들, 미취학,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그리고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 여기는 성장과 또 개인의 창의력 개발과 상상력 뭐 이런 쪽으로 한다면, 중학생, 고등학생 되면 또 얘기가 좀 달라지죠. 그래서 중학생쯤 되면 이제 사회성, 그리고 공동체성, 관계성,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이런 데 이제 예술적 기능을 통해서 그런 걸 배우는, 그래서 약간 융합적 예술교육, 그래서 뭐 미술과 무용을 같이 합쳐서 한다든지, 그리고 뭐 그 만들기인데 그게 이제 미디어로 같이 한다든지, 고등학생쯤 되면 이제 그 입시 쪽이 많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 해소 또는 전공 쪽으로 좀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의 약간 그런 기회 제공, 고일 때까지 좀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주민으로 넘어가면 이제 동네별 캠퍼스를 저희가 만들어요. 동네별 캠퍼스라는 것은 그 동네에 뭐 가죽 공방이 있거나 목 공방이 있거나 그 동네에 어떤 예술 단체가 있고 예술 공간 그리고 이런 유사한 걸 운영하시는 민간에 사시는 데가 있으면 거기에 저희가 찾아가서 협력하는 걸 제안하고 거기서 프로그램을 개설해요. 그래서 그 동네 주민들이 자기 동네에 있는 예술 공간이나 자기 동네에 있는 공간에서 배우는 거죠. 도서관으로 넘어가면 거기에는 사서들이 정보를 어떻게 주민들에게 제공해 줘야 되는 사업인데, 도서관이 하는 사업들이 단순히 책 정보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쪽으로 이제 도서관이 바뀌고 있어요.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역할로서 사서의 curating과 컬렉션을 하는 그런 방향으로 사업을 하고, 그 도서관에 속해 있는 그 지역, 그 동네의 도서관의 정체성으로서 그 동네를 챙기는 도서관의 사업을 이제 하는 게 크게 지역문화 관점에 이제 많이 또 대두되고 있죠. 그래서 지역문화 사업은 크게 도심권에서 을지로와 충무로의 예술 사업과 주민이 사는 생활권, 저기 신당동, 뭐 황학동, 청구동, 다산동, 약수동, 그리고 좀 넘어오면 장충동, 뭐 그런 관점의 사업이 이제 쭉 펼쳐지고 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청년들을 좀 매개로 하는 사업이 어떤 게 있냐? 모든 게 다 저희가 해당되는 사업이긴 해요. 사업 명칭이 청년과 관련된 딱 사업으로 치면 저희가 뉴딜 일자리라는 사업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크게 두 가지인데, 그러니까 부처 행안부에서 내려오는 뉴딜 사업이 있고 서울시 자체에서 하는 뉴딜 사업이 있어요. 재단에서 하고 있는 사업 중에 좀 어, 티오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데를 만들기 때문에 매년마다 좀 달라요. 어, 행안부에서 뉴딜 일자리 하는 게 이제 챕터가 하나 더 있어요. 그건 저희가 선택, 재단이 선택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창업 쪽이 있어요. 취업이 아니라 창업 쪽 지원은 청년들이 어, 나 이런 거 창업을 하겠다 라고 하면 그 창업을 지원하는 거예요. 근데 창업을 지원하는데 저희의 방식은 일 년 동안 그 창업하는 공간, 그러니까 창업을 하면 사업자를 내야 되잖아요. 그럼 사업자를 내려면 공간이 있어야 돼요. 일, 한 명당 뭐 지원 한도가 있어요. 그래서 청년 창업은 일 인 창업도 있지만 뭐 최대 한 뭐 네 명까지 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 한 명당 뭐, 뭐 월 임대료 지원이 백만 원이라면 네 명이면 사백만 원이잖아요. 그럼 공간이 꽤 큰 공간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지원하는 게 임대료를 지원하고, 그리고 장비 임차료를 지원해요. 교육을 좀 저희 가서 받고 싶어요. 그러면 교육비를 지원해줘요. 근데 그 모든 게 예산이 일 인당 한 백이십만 원 정도 한도 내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창업을 지원하는데 뭐 실제로 저희가 지금 지원하고 있는 팀이 한 열 개 팀이 있어요. 뭐 정화에 대해서 이제 온 그 함께살이 팀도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접근해서 이제 장르에 갇히지 않고 어 예술적 관점, 작가적 관점, 창, 창의적 관점, 상상적 관점을 가진 전공 불문 상관없이 삶의 다양한 영역에 아이디어만 있다면 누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또 하나는 이제 청년예술단 지원이라고 서울문화재단에서 하는 저희 협력 사업인데, 저희는 창업이라고 표현했지만 거기는 예술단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사진 전공인 친구도 있었고, 디자인 쪽 친구도 있었고, 그 공연 베이스 친구도 있었고, 독립출판 쪽도 있었고, 뭐 영화 쪽도 있고 그래요. 어떨 때는 저희가 모으기도 했고, 그러니까 공개 모집 그래서 개인이 다 와서 심사를 해서 모여서 한 팀으로 만들어 주기도 하고, 어쩔 때는 그들이 팀을 만들어서 이제 오기도 했어요. 거기서 어쨌든 뽑히면 그 프로젝트에 미션을 줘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재작년 같은 인현동 인쇄골목 쪽에 미션을 줬죠. 여기에 너희들이 뭔가 하고 싶은 걸 해봐라. 그 인쇄골목에 archiving 사진 찍고 영상도 뭐 다큐 같은 것도 찍고 인터뷰도 하고, 그리고 뭐 거기서 공연도 하고, 그 한 두 달인가 뭐 한 달간 공간을 몇 군데 임시로 빌려가지고 거기서 전시관도 만들고 뭐 이렇게 미디어 랩 같은 걸 만들고 뭐 그런 활동을 했었고요. 작년에는 방산시장 미션으로 줘서 방산시장 안에서 그 만드시는 제조업 하시는 분도 또 archiving하고 뭐 사진관 세팅해가지고 인생사진관이라고 해서 뭐 자기들 이야기를 들려주면 사진 찍어주는, 친구 사진, 뭐 돌사진, 뭐 영정사진 다 찍어주는 뭐 그런 걸 했었고, 다양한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올해는 이제 저희가 조금 진화되는 게 이제 사 차 산업, 요즘 시대의 흐름에 맞는 기술적인 것과 예술적인 것을 결합하는 시도를 할 만한 친구들이 뭐 그러니까 다섯 명 정도 뽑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업은 저희가 서울문화재단과 하는데 아마 계속 또 아마 할 사업이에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이것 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생활문화사업, 예술, 당연히 예술교육사업에는 예술 강사들 저희가 모집을 하겠죠. 그리고 생활문화사업에 어마어마하게 뭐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동축제 사업, 저희가 십오 개 동이면 거의 십오 개 동이 다 동축제를 해요. 그러면 그 동축제에 투여되는 축제 기획자도 있어야 되죠. 동네 축제하면 뭐 공연도 있어야 되죠. 어 뭐 동네 뭐 하면 아이들 위한 프로그램도 있어야 되죠. 부스 뭐 이런 거 하면 예술교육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하는 어마어마한 게 많고, 그 정화예대 친구들이 너무 자기 그 전공에 너무 매이지 말고 좀 넓게 생각해서 어 재단이 하고 있는 이런 사업들 나도 이런 식으로 활동을 좀 하고 싶어 라고 접근하는 게 굉장히 좋다. 딱딱 취업했다, 뭐 창업했다 이렇게 하는 것도 타이틀도 좋겠지만 활동 레벨로 같이 만나는 게 저희들은 더 중요하다고 봐요. 만약에 여기서 그 미용을 전공했어요. 근데 무조건 뭐 미용으로 뭐 하겠어 라고 하는 것보단 뷰티라는 관점으로 가지고 중구에서 동네에서 좀 이런 활동을 좀 해보는 게 어떨까. 그렇게 해서 저희하고 이제 활동 영역으로 만나다 보면 재단에 대한 이해와 지역문화 사업에 대한 이해가 더 많아지고 정보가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자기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활용해서 실제로 수익이 되는 활동 레벨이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